안녕하세요. 이금자 공인중개사입니다. 재개발 사업이 후기 단계인 관리처분인가를 받으면 주택이 입주권으로 바뀝니다. 입주권 매수는 확정된 새 아파트를 사는 것과 같아서 안전하지만 투기과열지구 규제로 인해서 잘못 매수하면 현금 청산 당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재개발 투자의 마지막 타이밍이자 가장 큰 위험이 도사리는 관리처분인가 이후의 매수 전략, 그리고 매수자가 반드시 피해야 할 3대 함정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처분인가 이후 매수는 초기 투자보다 수익률은 낮지만 다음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첫째, 안정성입니다. 내 권리가액과 추가 분담금이 확정되므로 총 투자 금액이 명확해집니다. 자, 둘째, 시간 절약입니다. 이주와 철거 단계로 접어들기 때문에 입주까지의 시간이 짧아서 가장 빠르게 신축 아파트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동, 호수 추첨이 완료된 직후에는 저층 실망 매물 등의 급매물이 나오기도 합니다. 가장 중요한 내용일 수 있는데요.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구역에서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매수 시 현금 청산 될 위험이 있습니다. 조합원 지위 양도가 제한이 됩니다. 투기과열지구에서는 관리처분인가 이후 매매 시 조합원 지위 양도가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. 매수자는 입주권을 받지 못하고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됩니다. 예외 규정이 있는데요. 필수 확인사항입니다. 매도인이 1세대 1주택자로서 10년 이상 소유하고 5년 이상 거주한 경우 등 예외 규정에 해당할 때만 지위 승계가 가능합니다. 매수 전 매도인의 자격 요건을 법률적으로 철저히 검증해야 합니다. 두 번째 함정은 5년 재당첨이 제한됩니다. 재개발 조합원 분양 또는 일반 분양을 받은 경우에는 5년 안에는 다른 투기과열지구의 정비사업에서 분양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. 이를 위반하면 현금 청산됩니다. 관리처분인가 이후에는 세금과 비용 구조가 달라집니다. 관리처분인가 이후는 부동산 권리, 즉 입주권으로 간주되어 취득세가 낮아집니다. 하지만 나중에 아파트가 완공되면 신축 아파트의 원시 취득으로 보아서 취득세를 다시 내야 합니다.
또 조합원에게 지급된 이주비는 대출 성격이므로 매수 시 이주비 대출을 승계해야 합니다. 이주비 금액만큼 현금을 절약할 수 있지만 승계 과정에서 대출 규제와 은행의 승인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재개발 관리처분인가 이후 투자는 안정성이라는 이점을 주지만 현금 청산이라는 치명적인 함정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특히 투기 과열지구에서는 매도인의 10년, 5년 거주요건 등 예외 규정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. 재개발 투자 시 단계별 위험을 정확히 이해하고 반드시 법률 전문가 및 세무 전문가와 함께 최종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.